야, 저스티스가 지금 채소도 올렸어요. 마늘하고 파. 와,
아, 진짜 잘 익었다.
저,
킹 받네 진짜.
와, 이야,
앞으로 저 쟤는 빼자.
와. <laughs> 오늘은 금요일. 퇴근 후에 오늘은 펜션을 가기로 했어요. 펜션! 바로 펜션으로 가진 않고 삼 분에 잠깐 들렀다 가야 돼요. 저번에 그 비 오는 날 삼 분에서 막 맥주 같이 마셨던 그 동생 저스티스 같이 픽업해서 가야 돼가지고 지금 삼 번으로 가고 있어요. 그 저스티스가 어 이런 뭐 반찬이라든지 뭐 주류, 뭐 과자, 스낵 이런 장을 미리 다 봐놨어요. 그리고 음 가장 큰 형님인 형님인 일리 형님이 어 그 고기류를 다 주문해 놓으셨고 아마 그거 가지고 오신대요. 그 고기에 미리 그 뭐지 시즈닝 같은 것도 다 미리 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뭐 거의 무임승차예요. 무임승차. 그 다음에 멤버 한 명은 친구인데 주도거든요. 어, 주도는 뭐 했나? 주도도 무임승차인 것 같은데. 원래 아마 저 말고 세 명이서 글램핑을 먼저 계획을 했다가 그 친구가 아들이 있거든요. 어린아이. 그래서 아들도 데려오고 저도 참석하게 돼가지고 굳이 글램핑일 이유가 없다.
아, 이제 내려가.
어, 나 거의 다 왔어.
어, 일단 한 번 더 올라가야 돼. 지금 너무 많아.
어, 어, 알았어. 어, 너무 많어? 차이 이거 안 실리는 거 아니야? 어, 이제 도착했어요. 와, 올라오는 길이 좁아가지고. 오, 저스티스. 아, 지금 일령님이 먼저 도착해가지고 서울에서 왔는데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와가지고, 이야, 펜션이에요.
아니 그거 찍을 데가 없어. 이거 빨리 짐 옮겨.
어, 어, 저스티스가 또 뭐라고 하네요. 지금 안, 안 옮긴다고? 좋다. 짜랑 주방. 어, 뭔가 아기자기하니 이쁘다.
아저씨 짐 옮기라고. 아니 형, 내가 줄 테니까 냉장고에 넣을 거다. 그게 낫겠다.
어, 어, 알았어.
그 이렇게 노래 리스트 이상한 거 나온다고 계속 뭐라고 하더라고.
와인잔이 없어.
아니야?
세 시 딱, 딱 그때
이것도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숯불에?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요.
하십시오.
어, 야! 어, 괜찮아요? 오, 오씨 뭐야?
지금
신아.
보여 보여.
지금 유리잔이 깨져가지고 아이씨.
파편은 없는 거 같아.
어, 다행히 다치지 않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야, 이거 고기 먹으러 온 거야? 술 먹으러 온 거야? 술만 있어.
술 몇 개 없는데?
제가 요즘에 제가 맥주를 안 먹어서 <laughs> 요즘 이거 그 형님들하고 동생 같이 맛보고 싶어가지고 요즘 먹고 있는 느리맛 막걸리 가져왔어요. 이 좋은 술도 또 누가 갖고 왔네? 저스티스야? 이야, 일령님 먼저 와서 이렇게 화이.
이게 뉴질, 뉴질랜드 말보로 지역에서 나는 소비뇽 블랑입니다.
이야,
이마트 트레이더스 만 구천구백팔십 원.
이야, 여기 앞에 텐트 쳐도 되는 거야?
여기도 이쁘다. 텐트 쳐도 되는데 우리 차, 차, 차 주차할 공간도 없어가지고.
와, 완전 산이다. 매미 소리인가? 이렇게 지금 공간 확보하려고 차 옮기고 있어요. 저도 지금 차 옮기고 이 앞에 텐트 쳐도 된다고 해가지고 텐트 치려고요. 아, 일리 형님이 사온 화이트와인 주셔가지고 이거부터 한 잔 먹으려고.
안 먹는다더니 다 먹었네?
이야, 맛있어요 와인. 제가 와인 맛을 몰라가지고.
야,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산이라서 조용하고 새소리랑 매미소리인가? 매미소리? 무슨 소리지 이게? 벌써 매미인가? 여기 진짜 좋다.
새소리밖에 안 나네.
와, 진짜 좋아요. 와, 플라타너스 크게 있다 나무. 오늘 친구 애기도 오고 해가지고 텐트 쳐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미리 텐트 쳐놓고 저스티스랑 지금 일령님은 와인을 한 잔 더. 빨리 치고 빨리 치고 나도 와인 먹어야지. 막걸리랑. 그냥 오늘 둥둥이 해병대 체험 한번 해야지.
어, 오- 오자마자 일단 차렷부터 일단 제식 제식 훈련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똑바로 안 하면 둥둥이 안에서 못 자는 거야.
저기 저기 나무 찍고 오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laughs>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완타치 아니야, 완타치?
아, 이게 약간 군용식이라서.
그것도 솔직히 겁나 떨어서 산 거 아니야?
아, 이거 <laughs> 이거
야, 안에 밑에 깔개 없어?
어, 이거는 케, 캠핑 스피릿은 그런 거 깔지 않아.
아, 뭐 밑에 까는 것도 없어?
어때?
그게 캠핑 스피릿이.
아니, 그 캠핑 스페이스 잠 여기? 아, 텐트 절로 옮기면 안 되나?
어, 괜찮은데?
저스티스가 도와줘가지고 쳤어요 지금 다.
야, 그리고 햇빛을 다 아는, 앉는 대로 치면 어떡해?
아니, 이따 여기서 하면은 둥둥이하고서 놀면 볼 수 있어야지. 이게 캠핑 스피릿이야. 지금 오늘 아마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은 여기서 자게 될 것 같아요. 야, 일령이 진짜 폼 나오네요. 얼음도 미리 챙겼어요. 금요일 오후에 여기 와 있으니까 진짜 좋다. 지금 정리 다 하고 텐트 치고 와인 한잔하고 그늘에 누워있으니까 진짜 좋다. 와.
방금 넣어서.
<laughs> 야, 이게 원래 캠프파이어 하는 데인데 옆에서 테이블을 저스티스가 가져와가지고, 야, 제법이야?
이제 십 초도 안.
아까보다 더 좋아졌죠. 지금 살짝 배가 고픈데 주도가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오지 주도? 와, 지금 이제 해가 거의 넘어가고 있어가지고 더 시원해지고 있어요.
아, 진짜 왜 안 들어가나 했네. <laughs> 여기다 고기 올려야겠다.
아, 이렇게 저스티스가 설거지까지, 그릇 설거지까지 깨끗이 해가지고 저스티스가 이런 걸 되게 잘 챙겨줘요.
갬성, 갬성 나지?
같이 오면 이것저것 다. 와, 이거 이름이 뭐죠?
French rack.
와, 이거 일령님이 준비한 French rack.
뭐 내가 준비한 건 아니고.
야, 잘 먹겠습니다.
나 엄청 뛰어가는 거 승주야. 승주야 봤냐고 나 엄청 뛰어가는 거.
어, 이거는 야, 제법이야 저스티스. 지금 저스티스 막내는 일하고 있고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한잔하고 있어요. 와, 숯불도 거의 지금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불 지금 요거 조금 잠잠해지면 주도 도착할 것 같아요.
실온에 놔둬서 이제 그 온도를 좀 내, 온도, 온도를 좀 내려야지.
오, 고기 전문가. 오, 목살 두 개.
목살 두 개, 삼겹살 두 개.
아까 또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한번 또 혼날 타이밍이 왔는데. <laughs> 야, French rack 이거 일령님 추천으로. 와, 이런 것도 호사 노려보네. 형님, 이거는 무, 어, 무슨 부위예요?
저 도마가 없어가지고.
야.
어, 그 아이스박스 해가지고 얼음도 가져와.
아, 예.
응, 그것도 그냥 다 해놓자.
저 임무 하달 받았어요. 갔다 올게요. 오, 이 소주를 누가, 누가 다 먹으려고 이렇게 사온 거야.
고기 먹어야 돼.
어, 주도 왔다. 이거 근데 얼음 부족하면 어떡해요?
이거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대단한데?
아유.
주도.
수염이 왜 이렇게.
동경이 형 밥.
주도 고생했어, 오늘아.
미역국 미, 저 전자레인지에 있는데 미역국 있거든?
이야, 파 진짜 대박이다. 야, 저스티스가 지금 채소도 올렸어요. 마늘하고 파. 저스티스 이거 제대로다.
일부러 좋은 고기 사와가지고.
오. 김치 한번 맛봐도 돼?
먹어봐. 묵은지 샀어요.
음, 맛있어.
야, 묵은지 골랐다는데요. 이거를 저 느린마을 그 슬로우타운 막걸리 먹으면 딱이겠다 진짜.
진짜 이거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찍어, 찍고 갔어요.
찍어.
<laughs> 고고다이노가 뭐야?
공룡이랑 로보트랑
와, 이 텐트 안에서 지금 둥둥이 잘 놀고 있어서 다행이다. 지금 저스티스가 이렇게 다 구워줬어요. 형들, 형들 위해서.
나 와사비 형 아까 내가 와사비 주지 않았어?
식탁에다.
어? 주도 그 안에 와사비 있어. 거기 테이블에.
이거 찌란 찍어 먹으실 분 찍어 먹고.
야, 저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처음 먹어봐요. 와,
아, 진짜 잘 익었다.
저 이, 이, 이렇게는 좀 처음 먹어보네.
진짜 잘 익었다.
음!
먹자. 어.
와,
좋아요. 내가 할게. 그 하나 어디다 짜줄까?
맛있지?
형님 최고인데요?
각자.
어, 진짜 맛있지.
어디 짜 그냥.
오, 진짜 맛있다.
와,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짠 한잔 합시다.
이거 일리 형이 좋은 고기,
아, 고생했습니다.
아 그만 찍읍시다.
좋은 고기 구했고 저스티스가
이 새끼야!
사진 찍으라고. 아야 아야.
<laughs> 진짜 잘 구웠어요.
아, 소주로 짠하지.
저스티스 이건 뭐야? 목살, 야하오. 이거 슬로우타운 맛보실 분 있어요? 깜짝 놀라면 안 돼. 우유야, 우유. 이게 아스파탐이 안 들어가 있다.
아스팜탄이 뭐야?
아스파탐 유해성이 검증이 안 됐어.
아이고.
감동이다 이건 진짜 감동란. 슬로우타운 좀 맛보실 분 있어요?
가, 그 가위 물 한 번만 씻어줘요.
음, 음.
예, 코리안 와인.
조금만.
일리 형이 지금 평가
음, 아, 진짜 탄산이 별로 없네.
맞죠, 맞죠.
어, 어, 탄산 진짜 별로 없네.
예. 이걸로 라떼 만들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약간 호불호가 있겠는데? 탄산이 없어서 좀 밍밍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좀 갈라, 갈려요.
응.
그거 하수죠, 하수. <laughs> 음. 주차 안 막혔어?
너무 막혔어. 중간에 둥둥이가 약간 떼를 부렸는데.
맛있지.
맛있으니까.
둥둥아, 와서 같이 먹자.
그냥
지금 French mac, French rack 그거 먹고
삼촌이 둥둥이 엄청 좋아하잖아.
지금 저스티스가 목살 구워주고 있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역시 일, 이 프로가 얘기를 잘 봐. 아니, 숯이 끝나가는 거 같지?
킹 받네 진짜.
<laughs> 찍어줄까? 어, 자연스럽게 좀 찍어줄까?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laughs>
어야, 나 뱉을 뻔했어요.
다른 그 내가 원하는 사람이 와서 좀 내가 할게라는 소리 좀 해봤으면 좋겠어. 저거 좀 그렇고.
아, 저 동생, 동생이 또. 야.
이게 솔직히 원래 우리
음. 음.
아 이거 찍어야지.
이야, 형님 최고인데요?
아니, 야, 너무 맛있다 진짜.
저스티스 최고야.
맞아.
음, 아니
얘네 진짜 핸드폰만 있으면 되는구나.
스쿼트는 좀 해야겠다.
와, 이렇게 친구들하고
어, 안 먹고 있지?
난 입에 있어.
형님하고 동생하고
밥 줬구나 형이.
음.
밥 먹기 싫은데 밥 줬지.
와가지고 야, 해 지고 시원한데 맛있는 거 먹으니까 야, 진짜 좋다.
뭐라고 자꾸 혼자 떠드는 거야?
다 뭐
누가, 누가
<laughs>
카메라 앞에 이렇게
제일 좋아 여기서?
야, 맛있게 먹는다.
이 좋은 자연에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음식을 먹으니까 너무 좋네.
진짜. 음, 진짜 목소리도 좋고.
너는 뭐 건배사 한 거야?
<laughs>
이거 안 주는 거 같은데?
이거
아니 슬로우 타운이라고 맛있는 것도 슬로우하게 먹는 거 아니야?
어, 역시.
<laughs>
냄새만 맡아 먹으면 안 돼.
야, 이거 일리 형님이 안에서 만들어 갖고 왔어요. 야, 진짜 맛있게 해줘.
야, 밀키트인데 뭘.
오늘 내가
야,
오늘 엄청나게 위스키 합시다.
택시 말고
아유.
런던, 런던.
야, 요거
런던 제이 터미널.
저스티스가
히드로, 히드로, 히드로.
히드로, 히드로 제이 터미널.
이거 출, 출장 갔다가 이거 런던 거쳐서 올 때 사온 거를, 야, 오늘 또 형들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야, 이걸 또 쾌척했어요. 야, 잘한다 진짜.
응?
박제했네, 쾌척이라고.
와, 오뎅.
응. 좀 줄여도 되겠다.
야, 이거 오뎅 제법이네. 일령이 따라주는 또 십구 년. 제가 위스키 잘 못 먹는데 저스티스가 이거 되게 귀한 술 갖고 와가지고 아, 맛, 맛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와, 이야.
앞으로 저 쟤는 빼자.
와. <laughs> 와, 저 오늘 막걸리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를 안 먹을 수가 없어요. 한번 맛보니까 최고예요.
여기 뭐가 엄청 많아.
와, 수도 뭐 테니스 하러 왔어?
응? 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아니, 그거 들어오면 불 나와 원래.
아, 그지.
건전지 갈아 끼세요.
어디까지 못 가요?
불. 와, 정확하게 지금 저 전등으로 연기가 가면서 벌레들을 타겟팅하고 있어요.
껐잖아요. 우리 끄고 나서.
와, 이제 장작도 거의 다 끝나가는데 불이 아직도 뜨겁다. 불이 잘 피고 있는데 지금 다들 어딜 갔어요. 저 공기도 좋고 이렇게 불도 피어져 있고 지금 맛있는 거 정말 잘 먹어가지고 배도 부르고 어, 지금 좋은 술도 먹고 요 근래 들어서 최고의 금요일. 유형님 갖고 오신다. 뭐지?
위스키 안주로 햄앤치즈.
아, 최고인데요? 지금 잠자기 전인데 주도랑 저스티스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어?
잠을 안 깨. 우리 내일 보자. 텐트. 아, 아 모기 있으려나.
뭐지?
어, 아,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쓰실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쓰실 것 같은데?
어, 괜찮아. 어, 저 밖에서 주다가 문 여네요?
어, 근데 진짜 대단하다.
어, 주도.
아, 허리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저도 이제 좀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여기서 한 거야 도대체?
캠핑.
아, 왜 여기서 한 거야 도대체?
와, 날씨 좋다. 아이하고 세 명은 저 안에서 자고 저는 이 안에서 텐트에서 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잘 잤어요. 오랜만에 캠핑한 느낌도 들고. 아, 이거 코가 맹맹할까? 좋은데요?
여기 한 명이
주도.
입나자마자 카메라부터 찾았어.
컨디션 괜찮아?
어, 그 좋아. 이야, 이걸 이렇게 붙이네. <laughs> 이야, 이거 거의 호텔인데? 너무 좋다. 와, 이 안에 들어와가지고 매트리스 좀 누웠거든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왜 나가서 잔 거야?
와, 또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형 왜 나가서 잤어?
어, 캠핑 해야지. 왔으니까. 어, 주도 반바지 이쁘다. 주도 반바지 이쁘다고.
응?
난 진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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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노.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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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어,
여행 갈 때 필수야, 이게. 진짜. 한 가족이 다 써도 계속 쓸 수 있어, 이건. 이걸로 다니면서 고프로 충전하고 핸드폰 충전하고 다, 다 하는 거야.
어. 한 번에 다 하는 거야, 이걸로?
감사합니다. 매일, 매일 퇴근 후 좋은 매트리스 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상에 감사할 게 투성이야, 진짜. 이런 거 보면은, 그치?
맞아. 있어.
이거 아침인가? 저 어제 음식을 다 먹어가지고 뭐 먹을 게 없어. 이거 저스티스가 와 어제 다 깨끗이 해놔가지고 야 잘한다. 출퇴근 브이로그.
아, 출퇴근할 때도 있어?
아, 안 봤구나. 나 하나 예시로 하나 보여줄게. 같이 한번 보자. 야, 알려줄게.
혼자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승주 쏜 해야 돼.
사, 어?
아, 지금 주도가 제 최근 올라온 아무 말 대잔치를 보고 있어요.
근데 그 일어나서 양치를 안 하는 건 조금 에티켓 어긋- 어긋나는 거 아닌가?
아, 저 코, 콜라 대신 콜라 먹었어요.
나 했습니다.
<laughs> 제가 야, 주도 벌써 빠져들었는데? 와,
오리 주물럭이 칠만 오천 원이네.
씻을까? <laughs> 아, 씻으면 상쾌하잖아, 뭔가.
왜 씻어? 고양이 있어?
고양이가 있어. 어, 여기도 고양이가 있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길래. 어제 놓은 거잖아, 이거. 어제 내 출발을 몇 시였지? 세 시.
응.
오후 세 시부터 하나도 안 녹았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런 거 여름에 캠핑 가져가면은 얼음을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러게. 따로 아이스박스 없어도 뭐 해먹기 좋겠다.
그치, 그치, 그치. 와, 이거 어제 이거 했거든요. 일 등. 이거 펜션 비 제외 이거 네 개 했는데 야, 진짜 이거 저스티스 선글라스
어, 충전도 빨리 된다.
어때?
어, 잘 어울리네.
아, 고마워.
응.
이거 주밖에 없어.
내가 승주 형 옆에
선글라스는 잘.
아, 고마워 진짜.
없어야 될 두 명이 있다니까? 버팔로랑.
<laughs> 역시 친구들밖에 없구만. 발리 가면 이런 느낌일까?
어, 더 좋을 것 같은데.
정글에 있다는데.
지금 원터치 삼 등분해서 접는 법 하고 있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이 등분이다, 이 등분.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이 등분밖에 못 하고 있어.
근데 이거 이게 맥스.
와. 다시 한 거지. 이거 봐, 봐봤어?
응.
거기까지 한 거지. 이 단계까지 한 거지. 이 단계까지 한 거지.
어디로 좁혀야 되는데? 아, 이게 반원이 한 번 더 좁혀야 된다고?
어.
말려놔야겠다.
그냥 여기 놔둘게. 아, 완전 thank you. 주도가 텐트 접는 거 도와줘서 어, 빨리 수월하게 했다. 일령님 어디있지? 일령님 안 보이네?
어짜, 나 자유로운 거야. 노란색 말고 자유로운 거야.
일령님 누워서 좀 쉬고 계시네.
근데 여기 이렇게 오면서 뭐 이것저것 많지 않았어?
어.
점심은 근처에 있는 산들보리밥. 저스티스는 앞장서서 걸어가고 있네.
일단
술좀 뭐 먹을까 메뉴 있어?
거기 대표 메뉴 산채보리밥이지 당연히.
보리밥 네 개.
산채보리밥.
감사합니다.
야, 이거 산채보리밥. 이 국수랑 이거 더 먹어봐야겠다.
그래도
응? 뭐야, 이거 또 해줘? 많은데 아직?
지금 이제 그만 찢자.
아, 일단 이렇게 세팅하고 이걸 넣어야겠다. 계란찜도 넣었어.
더 드실 분.
아니, 거기 넣으면 안 돼. 사람들 쓰는 거 같아.
음.
나 몰라.
와, 김치전도 나와가지고 와, 여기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네요. 어?
먹어.
여기까지 먹어야겠다. 어, 마지막. 야, 내가 안 보이니까 삼촌 어딨나 이렇게 뒤를 바로 돌아보네. 이제 친해져가지고.
야, 억지 억지 영상 만들지 말라고. <laughs> 주작하지 말고.
이거 일령님이 사준 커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우리 밥 맛있게 먹었지.
주도 가.
어, 조심히 가.
형 가세요.
가요.
가요.
어, 내, 하나 내가 들어줄게. 큰 거.
아니 아니 안 들어도 돼. 됐, 다 됐어.
그 가방이랑 저거.
됐어 됐어.
갈게. 저스티스 집에 내려다 주고 집으로 가서 쉬면 될 것 같아요. 정말.